제가 해상풍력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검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상풍력을 이렇게 검색을 해봤더니 우후죽순 들어서는 해상풍력발전소 그 효과는 이런 헤드라인이 있고요. 내용을 보니까 터빈을 바다 한가운데 설치함으로 육지보다 더 안정적으로 넓은 부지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무엇보다 육상 풍력 발전의 소음 문제로부터 자유롭다는 이점이 존재한다. 그리고 대규모 자본 투자를 동반하는 인프라 사업이다. 우리나라는 뛰어난 조선업과 터빈 개발 기술을 앞세워 해상풍력 선진국을 바짝 뒤쫓고 있다. 해상풍력 발전은 신재생에너지의 핵심적인 대안으로 부상했지만 여전히 해양 생태계 어민들의 조업활동 감소 등에 따른 문제들의 해결이 요구되는 상황이다. 근데 제가 여기서 좀 궁금한 게 뭐냐면 해상풍력과 어업의 관계가 괜찮은지 이건데, 해상풍력 어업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상풍력발전 제2의 새만금 되나? 라는 기사 내용이 떴는데, 해상풍력 사업 대부분 어업인들의 강력한 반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해양 생태계 파괴, 조업구역 축소, 선박 항해 장애 등의 이유에 따른 것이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죠? 어업활동 30년간 못해 어민들 해상풍력 반발. 어업인 이익에 배치되는 해상풍력 추진 안 된다. 해상풍력 폐해 바다 곳곳에서 유발. 제가 직접 해상풍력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해상풍력과 관련된 이슈들이 정말 많네요. 생각해보면 우리 어영차 바다야만큼 바다를 생각하고 또 어민들에게 힘을 주는 방송이 없잖아요. 우리 어영차 바다야에서 해상풍력 이야기를 한번 다뤄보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해상풍력을 둘러싼 다양한 이슈들을 2주에 걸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후변화 속도가 더욱 빨라지면서 이제 기후위기는 환경 문제를 넘어 국가산업의 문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석탄 연료를 많이 사용해서 제조하는 이 철강이나 시멘트를 유럽 이외 국가에서 수입할 때 탄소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탄소 국경세. 생산 과정에서 탄소를 많이 배출한 상품에 추가로 매기는 세금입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가 탄소 국경세 도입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We would fail our children and our grandchildren, who, in my view, if we don't fix this, will be fighting wars over water and food.
유럽연합은 이미 1990년대부터 탄소 배출량을 적극적으로 줄여왔습니다. 제도가 시행되면 10년 뒤 한국은 7천억 원의 세금을 추가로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탄소 규제는 전 세계적 흐름입니다. 미국도 2025년부터 탄소 국경세를 도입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탄소 국경세는 직접적인 제품 생산 과정은 물론 그 제품을 만들 때 쓴 전기를 뭘로 만들었는지도 따집니다. 한국에게는 큰 숙제입니다.
탄소 국경세 같은 거 도입되는 것 자체가 국가별로 산업 구조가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너지 다소비 업종이라든지 이제 이런 그 제조업 중심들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재빠르게 변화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그 방향은 공감하되 뭐 바로 이렇게 실천을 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은 낮았지만, 이제 최근에 이런 탄소 국경세 이런 것들은 우리 산업에 굉장히 이제 큰 영향력을 미칠 것으로 내다 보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뭐 선제적 대응까지도 해야 된다고 보이고요. 정부나 공공영역보다 이제 기업들은 생존에 이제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 뭐 RE100이라든지 이런 ESG라고 하는 뭐 그런 지표들을 이제 도입하지 않으면 투자회사로부터 이제 투자를 받지 못하는 그런 극단적인 상황에 치달을 수 있기 때문에 속도가 이런 기업 산업들의 이제 영향 부분을 오면서 더욱 빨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2018년까지 꾸준히 상승해 왔는데요. 유럽과 미국의 탄소국경세, RE100, ESG를 선언한 글로벌 기업들의 움직임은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기후변화 문제는 국제사회에서 가장 강력한 이슈로 급부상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의 시급성과 심각성이 커지면서 탄소 중립은 최우선 목표가 됐는데요. 지난 8월 첫 주에는 2050 탄소 중립 시나리오 초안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2050 탄소 중립 시나리오는 2050년 탄소 중립이 실현되었을 때의 미래상과 부문별 전환 내용을 전망한 것으로.
2050 탄소 중립 추진 전략이 발표됐지만 재생에너지 비중이 낮은 우리나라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는 전력을 뭘로 생산했을까? 1등은 아직도 석탄입니다. 35%가 넘습니다. 원자력이 2위, 천연가스가 3위입니다. 셋을 합하면 90%가 넘습니다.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신재생에너지는 고작 6.6%입니다. 반면 한국은 2018년
우리나라 신재생에너지 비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정부와 기업의 과감한 정책 추진이 필요하지만 일각에선 여전히 원전 논란만 부추깁니다.
정부가 탈원전을 선언했지만 원전 용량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신규 원전 4기가 가동되면서 원전 용량은 2024년까지 계속 증가합니다.
2020년 기준으로 원자력이 이제 한 29에서 30% 정도 되고요. 석탄이 이제 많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24% 정도 되고, 예, 그다음에 이제 재생에너지가, 그러니까 신재생에너지가 한 7%에서 8%.
환경 변화 속도가 빨라지면서 정부의 정책 시나리오도 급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시작해주세요.
2050년까지 탄소중립위원회의 목표치는 꽤나 높습니다.
재생에너지는 1안에서는 57%, 2안에서는 59.2%, 3안에서는 70.8%까지 확대되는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7%에 불과한 신재생에너지를 최대 70%까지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세운 것인데요. 재생에너지에서 낮은 비중을 차지하는 해상풍력이 중요해졌습니다.
현재 태양광 한 20기가 정도 설치가 되었고 풍력은 이제 1.7기가와트.
세계 해상풍력 시장은 성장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반면 우리나라는 턱없이 적은 수준이지요.
아직은 이제 보급이 굉장히 좀 뒤처져 있는데요. 2030년까지 전력 발전의 20%를 신재생 에너지원으로 하겠다는 이제 정부 계획이 있는데요. 그 계획에 따르면 해상풍력은 2030년까지 저희가 12기가와트를 집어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유럽, 미국을 중심으로 세계 해상풍력 시장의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세계 해상풍력 시장이 향후 10년간 무려 8배 이상 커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2050년까지 최소한 6천조 이상의 시장이 해상풍력에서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해상풍력 사례가 많지 않아서 잘 국내에서 오히려 잘 모르시는데, 실제로 이제 영국이나 유럽에서 활약하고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 우리나라 기업들입니다.
재생에너지 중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해상풍력입니다. 그렇다면 해상풍력으로 도대체 어떻게 해서 전기가 만들어지는지 궁금한데요. 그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 해상풍력 홍보관을 찾았습니다. 전북 고창에 위치한 전북 서남권 해상풍력 실증센터. 이곳에서 풍력 발전기의 구조부터 원리까지 풍력의 기초에 대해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 풍력 발전기는 바람이 불면 바람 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데요. 바람이 불면 바로 이 날개 모양의 블레이드가 회전을 하면서 발생하는 기계 에너지를 발전기를 통해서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원리입니다. 바다 한가운데 설치된 국내 최초의 해상풍력 실증단지.
3메가와트 터빈 20개, 60메가와트 시설에선 연간 5만 가구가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155기가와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건설된 거고요. 해상 변전소가 하는 역할은 저 3메가와트 20개의 발전기에서 발생된 전기를 승압시켜서 육상으로 한 라인으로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해상 풍력 발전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먼저 자켓형과 석션형 방식의 기초 구조물과 충격과 저온을 견디는 후판으로 제작된 타워, 그리고 발전기를 포함한 터빈과 블레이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터빈은 바람 에너지를 증속시켜 전기로 만드는 해상 풍력의 핵심입니다.
그 풍향을 따라서 위에 있는 풍력 발전기 너셀 부분이 계속 따라다닙니다. 예. 그 풍향을 좀 따라서 계속 움직이고 있고요. 또 회전하게 되면 그 회전하는 순간에서도 계속 풍향을 바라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때가 제일 효율이 좋거든요. 발전 효율이 좋기 때문에 계속 움직이고 있고요.
그렇다면 한국의 해상풍력은 선진국과 비교를 했을 때 기술적인 면이나 또 제도적인 면에서 현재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삼면이 바다로 이루어진 우리나라는 바람의 세기, 풍속, 수심, 기술력 등을 종합해 봤을 때 해상풍력의 좋은 조건을 갖췄는데요.
그래서 이제 풍속이 얼마냐를 가지고 일도 양단으로 얘기를 할 수는 없고요. 결국에는 이제 이용률이 얼마나 되느냐를 봐야 되는데, 이제 그 보통 이제 이용률이 30% 이상이라고 하면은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이용률이 30% 이상인 지역이 굉장히 많습니다.
국내 해상풍력은 경쟁력도 확보하고 있는데요. 조선과 해양 플랜트 기술을 적용했지요.
타워라든가 하부 구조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원래도 강점이 있는 중공업 분야여서 그 분야에서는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바다에서 육지까지 결국은 전선 해저 케이블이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해저 케이블도 역시 세계적인 수준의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해상풍력 발전기를 설치할 때 하부 기초를 말뚝을 박아 지반에 고정하는 방식이었는데요. 공정이 복잡해 공사기간이 최대 90일 정도 소요됐었지요. 당연히 공사기간 소음 등 바다 환경 피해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는데요.
수심이 약 한 10m쯤 됩니다만은 뻘 깊이는 한 50m쯤 될 정도로 그 조건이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는 그 기초물을 설치할 때에는 뻘 상태를 지나서 암반까지 이렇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파일링을 해서 암반까지 가게 되는 그 기간이 굉장히 공사 기간도 오래 걸리고 파일링하는 항타 소음 문제라든가 그런 것들도 조금 있을 수는 있었습니다.
공사 기간, 환경성, 소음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 개발과 시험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속적인 연구와 개발을 통해 해상풍력 발전기를 설치할 때 문제점을 하나둘 줄여가고 있습니다.
육상에서 제작을 해서 현장으로 싣고 가면은 한 이틀이면 설치가 끝납니다. 그래서 파일을 박을 때는 40일 정도 걸렸는데 뭐 이틀이니까 그 정도로 됐고, 지금은 또 한 단계 더 나가서 한전에서 이 종전에는 기초 부분만 이렇게 설치를 하고 상체를 따로 설치할 수 있도록 했었는데, 지금은 뭐 아예 윗부분까지 터빈까지 일괄로 조립을 해서 그대로 들고 나가서 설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전용선도 한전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그 설치하는 데 있어서는 큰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래, 뻘 등 서해안의 갯벌 구조도 다양한 만큼 그 해역에 맞는 공사 방식이 개발되고 있지요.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서남해 해상풍력 실증단지입니다. 정부는 2030년까지 국내 해상풍력 규모를 12기가와트까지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이곳 전북 서남권의 2.4기가와트, 신안의 8.2기가와트, 울산의 6.0기가와트를 계획 중입니다. 올해 2월 전남 신안에서는 세계 최대 해상풍력단지 48조 원 투자 협약식도 열렸는데요.
2만 개의 일자리가 이곳 신안 앞바다에 들어설 해상풍력단지는 현존하는 세계 최대 해상풍력단지보다 무려 7배나 큰 규모입니다. 여기서 생산되는 8.2기가와트의 전기는 한국형 신형 원전 6기의 발전량에 해당하고 서울과 인천의 모든 가정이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양입니다.
현재 신안 해상풍력 사업은 탄력을 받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약 한 2.2기가 정도는 지금 발전 허가를 받았고 나머지 6기가 정도는 지금 풍향계를 설치해서 1년간의 그 데이터를 수집해서 발전 허가를 받기 직전에 돼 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신안군은 내년 96메가와트 착공을 시작으로 2030년까지 조성할 계획인데요.
육지하고 가까운 지역에 있는 데가 아마 지금 공사에 착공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래도 이제 하기 전에 우선 지금 어민들하고 더 구체적인 그런 부분이 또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마 내년 하반기 정도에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목표인 12기가와트의 해상풍력단지는 서울 여의도의 1000배 규모인 2800제곱킬로미터 해역에 펼쳐져 있어 어업구역과 상당 부분 겹치는데요.
풍력 발전기가 들어가는 바다가 원래는 이제 사업하는 입장에서는 그냥 아무도 주인이 없는 바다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이제 처음에는 접근하고 시작했는데, 이제 사업을 하려다 보니 굉장히 많은 용도로 이제 그 바다가 공유 수면이 사용이 되고 있었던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어민들의 어업 활동이고요. 또 우리 서해안에는 군사 목적으로도 사용되는 경우도 있고요.
신재생 3020 동상이몽 해상풍력민은 정부 반대하는 수산업계라는 기사를 보니까 수산업계는 해상풍력 사업 추진 시 어업인의 의견 수렴과 동의 절차 마련, 어업 활동을 반영한 해상풍력 입지 선정과 해양 환경과 수산자원에 미치는 영향 검증, 기존 해상풍력 사업에 대한 입지, 적정성 전면 재검토 등을 주장해왔다.
좋은 입지라고 하는 것은 어업 영향이 적은 입지, 정부에서 많이 이야기하지만 저희가 봤을 때 서로 생각하는 적지, 해상풍력 적지와 연안어업 적지는 한 80% 이상은 겹친다. 저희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 지금 지도는 모든 업종, 허가 업종 41개 업종을 다 합해서. 네.
해상풍력 입지 조건에 대해서는 여전히 시각차가 있어 보이는데요. 어민들 입장에선 당장 조업구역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해상풍력은 많은 이 면적을 차지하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고기 잡는 구역, 즉 조업구역이 많이 줄어든다고 보죠. 그러니까 생계에 예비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안 서북쪽 바다는 젓새우잡이를 비롯해 회유성 어종인 민어, 병어, 조기의 황금 어장인데요. 문제는 이 조업구역이 해상풍력단지와 겹친다는 겁니다.
산란하기 위해서 많은 어류들이 모이는 곳이죠. 보통 5에서 한 50m 정도까지 고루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90% 이상 겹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 임자에서부터 우이도 해상까지 서북쪽으로 거의 대부분 펼쳐. 예. 우리 현재 닷자망 어구 길이가 한 1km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발전 단지 안에서는 도저히 조업할 수 없고요. 또 우리가 큰 닷을 사용하기 때문에 큰 닷 1.5톤짜리 두 개를 그 조류를 가로질러서 이렇게 어구를 만들어서 이렇게 펼쳐놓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뭡니까 연구 결과 발전단지 안에서는 10km 이상 닷을 가진 어구법은 할 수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발전단지 안에서는 도저히 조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어구법입니다. 최고 이제 많은 새우가 잡힐 때는 이 사이. 이쪽이 육지에서 최고 이제 고급 어종이 많이 잡히고.
해상 풍력은 같은 장소를 두고 바다를 활용하는 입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소통이 필요하기에 그래서 쉽지는 않은가 봅니다.
풍력 발전소는 바다 위에도 세워지죠. 그런데 이게 일정 기준을 넘지 않으면 환경 영향 평가 없이 세울 수 있다고 합니다.
경남 통영의 욕지도 앞바다. 통영항과 삼천포항에서 달려온 어선 450여 척이 바다 위에 모여 줄지어 섰습니다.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최고의 어장. 멸치와 고등어, 갈치가 많이 잡히는 삶의 터전을 지키겠다며 해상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여기가 욕지 원이 생산의 70%를 조업에 차지하고 있습니다. 해상풍력이 여기 들어서면 전부 다 도태해야 될 것입니다.
재생에너지를 늘리는 국가적 목표를 실현하는 과제와 수산업의 발전이라는 두 입장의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 더 많은 논의와 정책이 따라야겠습니다.
사업자들한테 맡겨놓다 보니까 이제 과거의 방식으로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접근하다 보니까 잘 모르는 거에 대한 두려움을 이렇게 희석시키고 낮추는 노력을 하기보다는 어떻게든 좀 사업을 빨리 가기 위한 쪽에 집중을 해서 좀 지역 주민들하고 좀 트러블도 있고 했는데요.
논의가 시작된 현재 수준이고요. 작년 7월 17일 해상풍력 발전 방안을 처음에 만들면서 국가주도로 입지를 발굴하고 그 입지에 대해서 민간협의회를 통해서 수용성이 확보된 경우에, 사업 추진이 합의가 된 경우에 그 추후에 어촌사회 이익 환원 방안 또는 그 이익 공유 방안, 그리고 지역의 어떤 경제에 대한 어떤 지지 활성화 방안을 같이 논의하기로 패키지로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요. 아직까지 진도가 그만큼 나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해상풍력이 바다 위에 만들어지다 보니 어민들의 조업구역과 겹치고 건설이나 운영 과정에서 바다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분명하다고 보입니다. 반대하는 여러 입장이 있지만 핵심은 주민 수용성과 이익 공유라는 것인데요. 다음 주 2부에서는 해상풍력의 반대 입장도 들어보면서 앞으로 해상풍력이 상생하며 나아갈 길이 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